안녕하세요. 똘티비의 문씨입니다.
뭉치입니다.
명돌입니다.
오늘 영상은 촉각의 신 뭉치입니다. 빠밤!
빠밤!
오늘 촉각의 신 뭉치는 어, 네 가지의 물건을 이 촉각을 통해서 맞추기를 할 건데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맨날 왜 나 이런 거 시키냐?
자, 첫 번째 음식 등장!
등장!
음식?
자, 이게 첫 번째 물건입니다.
오, 맛있게 생겼다. 아, 야, 야, 됐어!
뭔데 생각 모르냐? 됐어? 쳐도 돼?
촉각의 신 뭉치님 일 단계 도전!
이거 해도 돼? 해도 돼?
음.
근데 나 이런 거 진짜 재미없어도 돼? 이거야?
음.
상추? 수세미?
어, 정답.
너무 쉬워. <laughs> 아니 너무 빨리 맞춘 거 아니야?
일 단계 성공!
이 단계.
너무 쉬워 보여.
자, 이 단계 준비하겠습니다.
아니 너무 쉽게 맞춘 거 아니야?
자, 이 단계 물건 준비해주세요.
너무 쉽게 끝난다. 괜찮겠냐?
이제 사 단계 중에 일 단계 한 거야.
세 개밖에 안 나온 거야.
자, 촉각의 신 뭉치가 일 단계는 아주 가뿐하게. 자, 아유, 예, 예, 샌다. 아유.
또 세?
이 단계. 자, 준비됐습니다.
표정이 뭔가 불안하다.
<laughs> 오,
아, 아니 나 코.
아, 아유, 냄새. 뭔지 맞춰야 돼.
잠깐만. 이거 좀 무서운데.
<laughs>
그 알아.
그거, 아, 그러죠, 그러죠.
뭐야? 아, 뭐야? 어, 뭐야? 야, 이거 면도 손 느낌 다 나. 김? 파래?
아니야, 아니야. 어?
파래?
정답!
잘 맞추시는데?
이 단계 통과! 자, 삼 단계 물건 준비해주세요.
어우.
이야! 삼 단계 어마무시합니다, 여러분.
아, 파래, <coughs> 파래 냄새 이거 한 입 먹어볼래?
야, 보지마. 자, 삼 단계. 어, 아주 이뻐요.
이뻐?
음, 아, 좋습니다.
야, 너무 쉽다.
야, 너무 쉬운 거 준비했나봐. 자, 삼 단계 시작!
이건 뭐 그릇 없어?
어우.
어, 뭐야 이거? 이게 뭐지? 닭인가? 떡? 떡인가? 뭐야 이거? 어, 이거 뭐야? 꽃게?
아, 좋아요.
어, 이거 털 같은 게 있는데? 이게 털이지 이거. <laughs> 털 아니야?
털 아니야.
남자답게. 뭐? 어, 이거 뭐야 이게? 이게. 뭐? 어, 이거 뭐야 이게?
예. 어, 뭐야 이거? 어, 뭐야 이거?
오,
느낌 존나 이상한데? 야, 너 손 자꾸 하지 마.
나 손 여기잖아.
무서워.
나 안 했어.
이거 봐, 이거 뭐, 뭐야? 이거 봐봐. 뭐, 뭐지? 아,
몰라,
이거 뭐야 이게? 어우, 어, 침나, 어, 침나.
야, 튀겨.
이거 뭐야 이거?
먹어보기 찬스 있습니다. 먹어보기 찬스.
어? 아, 이거 과일 같은데. 복숭아?
어.
틀렸습니다.
뭐야 이거?
힌트, 힌트는 좀 촉촉함입니다.
으깨 촉촉해 나도.
역시 촉감이지.
역시 촉신.
뭘까? 황도 아닌데?
시청자 여러분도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
어, 이, 이, 이거 뭐야 이거? 뼈 같아. 뼈! 생선이야 이거. 가운데 생선인데?
어, 생선 종류 중 하나야.
고등어 막 이런 거겠지.
오! 정답!
야, 이씨, 이딴 걸 넣으면 어떡해, 야.
고등어.
어, 냄새.
봐도 되냐? 야, 이씨, 내 손을 이거 만졌어?
또 자, 마지막 사 단계 준비하겠습니다.
손 한번 씻고 와도 되냐?
손 한번 씻고 와.
그래, 손 한번 씻고.
아, 씨, 이거 과일인 줄 알고 존나 만졌네.
야, 냄새 존나 심해.
자, 사 단계 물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
아, 이 새끼들.
자, 사 단계. 사 단계 아주 빛깔 좋죠잉.
아, 이 고등어 잔해가 아직 남아있는데요. <laughs>
됐어?
어, 자, 사 단계.
야, 이 고등어 다음은 뭐야?
어, 냄새 좋아.
야, 손 넣기 전에 맞춰도 되냐?
맞춰도 돼.
소간.
틀렸습니다.
맞지? 아, 고등어 냄새. 저 이거 이거 그,
자, 사 단계 시작하겠습니다. 도전!
그 고등어, 그 고등어.
아, 뭐야, 왜 고등어? 아, 고등어 좀 치워줘야지.
아, 더러워.
아, 난 손을 만지는데.
어, 쉬었어.
치워 빨리.
쳤어, 쳤어.
내 손이 자유자재로.
이것도 그릇이야.
아, 너 그릇부터 만져야 마음이 좀 편하네, 이 새끼야. 야, 손 움직이는 손이 다 들려.
안 움직인다고.
나 지금 긴장했어.
<laughs> 왜 그렇게 톡톡 쳐봐?
아, 그릇이 얼마나인지 한번.
되게 작아.
어, 되게 찌까는데? 여기 넣을 게 뭐 있지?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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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왔어, 다 왔어.
<laughs> 뭔가 잼 같은데?
재미래.
낙지 젓갈.
아니야.
아, 이, 야, 이 새끼야.
젓갈 아닙니다.
뭐야 이게? 잼인데? 아, 아닌가? 어, 뭐지 이게?
이, 이 잘 만진다, 이.
뭔데 이게? 장인지 아닌데? 쌈장?
어? 아유, 아닙니다.
뭐 장인데 이거? 이거 뭐냐? 뭐지? 야,
아, 야, 하지 마.
뭐야 이게?
너무 그쪽만 만지면 안 돼. 이게 달 아프이 말이야.
어?
어.
어, 이거 뭐야 이거?
그거 봐, 다 그거 안 만졌잖아 여태까지.
이거 뭐야? <laughs> 뭐야 이거?
이거 뭐야? 젓갈 아니야 진짜? 왜 이렇게 좋아하냐?
아, 너무 웃겨. 아, 왜 이렇게 웃기냐?
이거 뭐야 이거? 뭐가 만져지긴 하거든 안에? 이게 뭔데?
아, 존나 웃기네.
이 냄새 많이 나냐?
어?
냄새 많이 나는 거야?
어우, 나 지금 여기 이렇게 맡고 있는데 냄새 좀 나.
냄새 나지.
<laughs> 뭐야 이거? 아 촉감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. 그냥 뭐 쌈장 같아.
<laughs>
뭔지 이게 되게?
쌈장 정답!
쌈장이야?
예!
정확한 정답은 고등어 빠진 쌈장. <laughs>
냄새 좋은데.
자, 이로써 사 단계까지의 촉각의 신 뭉치 아!
어.
끝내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아, 미치.
이렇게 해야지.
야, 뭉치가 살렸다 그거.
뭘 살려.